일단 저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이제 인이어 팩을 이제 소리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제가 4 정도 조정을 해놨어야 되는데 4를 잘못 보고 9로 조정을 해놨어요.
와우.
<laughs> 시작했을 때 딱 이제 저희가 든 하면서 피아노 소리부터 시작하는데 피아노 소리부터가 꽝 하고 박혀가지고 귀가 엄청 아파가지고 그거 어떻게 할지 몰라서 좀 되게 당황하다가 <laughs> 틀린, 아니 무대에서 한번 틀린 적이 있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.
난 이제 세상을 뒤집어 하늘에 내 발을 내디뎌.
그럼 어떻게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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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셨어요?
아우. 그 엄청 시끄러울 텐데.
일단 좀 참고 그냥 하고 한쪽 계속 뺐다 꼈다 이렇게 카메라 안 볼 때마다 하고 그러면서 참고 끝까지 일단 했었던 것 같아요.
제가.
내 뒤에 수천 개 내 뒤에 수만 널 부르는 너, 널 부르는 나. 운명의 화살비 속에서.